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첨마이 TV 시작하겠습니다. 용입니다. 덕입니다. 네. 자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연휴를 끝내고 <laughs> 어 네. 이제 첫 우리 모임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네. 오늘 이제 그 시작하는 의미에서 여러분들 저희가 옛날에 한번 들려드렸었는데 음. 음. 자 존덴버하고 플라시토도밍고하고 같이 불렀었죠. 네. 말씀해 주시죠. 아주 감미로운 음. 노래 Perhaps Love라는 곡을 네. 뭐 저희들 몇번 불러봤지만 음. 어, 또 한번 오늘 불러볼까 합니다. 할 때마다 어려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of the Lord, invite you to the closer, we want to show you more, and even if you lose yourself and don't know what to do, the memory of love is still true. If I, I should live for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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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ever. forever, my dreams come true, my memories are long in view. Some say they don't know Perhaps love is like an ocean Filled up with a pain Like the a fire sun when is it's caught outside Thunder sun. when it's burned If I should live forever And I all my dreams come true My memories of love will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잘 들으셨겠죠? 네. 음. 언제나 들어도 감미로운 과이 음. 슬러브 음. 네. 음. 이 가을 날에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화창합니다. 네. 우리 여기 우리가 촬영할 때마다 좀 우중충한 날이 음. 좀더 많았어요. 그죠? 그렇죠 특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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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올해 그랬던 것 같아. 음. 그 전형적인 지금 이제 가을 날씨고 요즘 비가 오더라도 저녁에 밤 음. 밤새오고 낮에는 또 비가 음. 안 내려서 이렇게 화창한 날씨가 돼서 참 좋네요. 선선한 느낌도 들고 네. 딱이 퍼햇슬러브와 아주 어울리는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이었습니다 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